Which makes it more enjoyable. Can you please read?
On my bad days, I hang out with friends to lift my mood and study together, which makes it more enjoyable.
Yes, enjoyable. Okay, so how about this?
<coughs> 지금 45분이고요. 49분, 50분엔 나가야 돼서 딱 나갈 준비를 해볼 건데 올영 세일 때 사서 쓰고 있는 또 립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좀 방이 좀 지저분한 건 <laughs> 양해를. 일단 항상 그리던 펜슬로 립라인 따주고 그다음에 항상 쓰던 립생. 이거는 베이스 깔기도 좋고 단독으로 바르기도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게 있거든요. 홀리카홀리카의 이거인데 이거는 코코 그레이프 샀는데 안쪽에만 이렇게 완성입니다. 엄청 괜찮죠? 비타민 챙기고 헤드폰 챙겼고 헉, 진짜 시간 없다 미친. 시계 에다가 차야겠다. 머리끈 챙기고 다 챙겼나? 아, 물은 이걸 챙길 거고요. 그러면 저, 기다려보세요. 오늘 점심을 하나, 이만큼 후딱 가보겠습니다. 아, 짐 왜 이렇게 많아? 학교 가는데. 안녕.
양식 돈가스 뭔지 알아?
응, 알지. 근데 그거 맛있는데 찾기 힘들어.
맞아.
내가 여기서 그 절묘하다.
라이즈 노래 나오네? 근데 비싸졌다, 확실히.
어,
얼마야?
김밥도 올랐대. 이거? 얼마였지? 네가 8,000원이면 8,500원?
옛날에는 막 5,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어, 나 한창 비싸 살았을 때. 진짜 좋았네.
What's in my bag 찍어볼게.
뭐, 이렇게.
다시 넣어야겠다. <laughs> 다시 넣고 시작할게요.
진짜 컨셉 중.
일단 책이 있고요. 충전기. 제발 진짜 통일 좀 하고 싶어.
그래.
아까 먹다 남은 프로틴 쉐이크, 핸드크림. 이거 향 좋음. 선물 받은 거.
근데 뭔 향이야, 이거?
살짝 좀 꽃향인데 살짝 화이트 머스크?
목욕탕 가면 나는
향 좋음 추천드릴게요.
목욕탕에서 이 냄새 나.
좀 오래감. 향수 필요 없음. 수정용 쿠션 들고 다니고요. 데일리 립. 이거는 수정할 때 그 립을 다시 바르면 좀 딥해진단 말임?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수정 화장할 때는 얘만 바름.
그렇군.
라이너, 립 라이너랑 눈에다 넣는 거. 얘는 이제 메인 립. 근데 지금은 안 발랐어요. 조금 딥해짐 얘는. 필통 있고요. 불닭 소스랑 이게
커스텀.
형광펜을 이 안에 이렇게 쏟아진 건데 불닭 소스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흘린 적은 있는데 박박 닦아서 여기에 지금 존재하진 않아요. 또 뭐 있지? 아이패드 있고요.
아, 립밤. 무조건 필수입니다. 아, 이거는 형광펜 다 써서 보조로 하나 사놓은 거 오늘 쓰려고 가져왔고요. 에어팟 있고 뚜껑은 사라졌고 이거는 알리에서 샀는데 사이즈를 분명 제대로 시켰는데 잘못 와서 안 맞음. 제 거는 프로 1세대인가 해서 이 키링 다는 게 없거든요. 근데 얘는 있음. 근데 그냥 맞아서 쓰고 있고요. 아, 이거는 글루타치온인데 비타민C가 있는 거 물에 타먹으려고 가져왔는데 까먹고 물을 그냥 마셔버렸어요. 그래서 물이 있을 때 타먹을 거고요. 아, 양치도구. 양치도구 있고요. 끝입니다. 그리고 제 가방에는 귀여운 키링이 달려있어요. 이거는 동생이 선물해줬는데 귀엽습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다시 넣어볼게요. 아, 그리고 이 가방 소개를 먼저 해야 되나 원래?
음료도 보여드려.
이거는 지금 보니까 안 팔아요. 이거 블로그 마켓 때 산 건데 안 팔더라고요. 근데 이거 정말 좋습니다. 제 친구들도 손민수. 음료 보여드릴게요.
그 리치가 세 개나 들어갔어.
리치가 3개나 들어가 있는 리치에이드입니다. 이거 맛있어요. 응? 뭐야? 이거, 아, 안 섞었구나.
뭐야?
탄산수만 나와서 좀 당황했네. 잘 섞어서 마시네. 이거 몇 학점 <gasps> 등록금 내야 된다. 우리 머리가 똑같다, 야. 봐봐. 응?
알바할 때 맨날 머리 묶어 했는데 거기는 요식을
이렇게 묶는 게 너 고무줄도 똑같네?
에? 난 이건데?
나도 그건데?
아, 그래? 그거 몰라.
그게 자국이 덜 나. 신택스 공부를 하고 있고요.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 응?
귀염 있다.
이거 비염 있어?
응.
나 하늘이네. 근데 조금 구름이 신기해. 집에 왔고요. 지금 오늘 지인이랑 같이 제 자취방에서 마라샹궈를 먹고 공부하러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햇반 돌리는 중이어서 전자레인지 소리가 좀 나고요. 제가 평소에도 공구로 뭐 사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즘 비타민에 관심이 많아져서 비타민 공구를 했어요. 근데 비타민 공구를 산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비타민이고요. 공구를 저번부터 제가 보다가 사봤어요. 그냥. 이게 비타민을 솔직히 하나하나 챙기기 너무 귀찮잖아요? 근데 이게 세 개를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OMB라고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 이렇게 세 개를 챙길 수 있어서 먹기 편하겠다 해가지고 한번 사봤고, 오메가는 이거랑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도 있어서 같이 먹을 거고 한번. 근데 사실 효과는 아직 모르겠고, 사실 비타민이 그렇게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기보다는 그냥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샀고 지금은 이거랑 비타민 C도 같이 사려고요. C도 나중에 사야겠어. 여기다 꽂으면 <laughs> 짠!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비타민을 좀 챙겨 먹으려고 산 건데 편할 것 같은 이렇게 세 개였어. 여기다 이렇게 냉장고 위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나? 이렇게 두고 먹어야겠다. 인증. 마라샹궈랑 까바로.
아, 둘 다 없다.
응, 괜찮아.
He no longer likes you and hasn't liked you for a while. I said, okay, that's it. I have to tell my parents. His dick and fingers, my pussy and mouth.
좀 예상이 돼요? 범인 누구일지?
아니요.
전 아직까지 진짜 감이 안 와.
부모님인가? <laughs> 아니 막 거기 후기에 진짜 예상치도 못한 사람이 그래서 <laughs> 표정 막 에?
교장인가?
이렇게 된다고 막.
The sad part is that, Lauren is a really good athlete.
The phone number was Lauren's mom, Kendra.
어?
I really don't know what to say.
딸 엄마?
Brad got back a hold of me and said, the only phone number on all these pages out of everybody you've sent me that matches is Kendra's phone number. And I said, it's not her.
딸 엄마?
응.
He's like, do you think there's a possibility it could be her? And I said, no. She's helping me. She's Lauren's mom. I said, it's not her.
I had a meeting with Sheriff Main.
거짓말일 듯?
I presented to him who I felt was involved in the case.
아직 너무 많이 남았는데?
I gave him a thumb drive with all the search warrant results, all my search warrants, my whole report.
아직 40.
So this is the deal. When you're doing the investigation,
엄마가 너무 무섭게
근데
I mean,
생겼어.
엄마 같음. 왜냐면은 자기가 아니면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야?
you come up with some stuff that the messages coming and originating from you.
No.
Every message that went to the kids, your number came up through Tingry or whatever it is, the app that tried to hide it.
뭔가 딴 데 봤어, 눈.
Your number, even though it was being hid, showed up every single message.
거짓말 해가지고.
My number?
봐봐, 딴 데 봐. 딴 데 봐.
Does it have to do with Owen?
눈을 안 마주치고.
Is there an infatuation there with Owen?
No. Nothing like that.
Okay. Tell me what did he treat Lauren bad?
딴 데 봐. 눈 굴리는 거 봐. 딴 데 봐. 계속 딴 데 봐.
Something serious went on for a while, right?
Yeah. And it didn't start that way. I don't even know.
It's okay. Just start from the beginning. So they were dating, and then they broke up. So how did it really start? Like, why did it start? Did it start during when they were still dating?
It did.
So they treated you bad?
But it didn't, the first ones didn't start like that day.
어?
Okay.
I will say that those ones were like random or whatever.
So somebody else started those, you don't know.
Yeah. Every single one of us makes mistakes.
뭐?
Not a single one of us has lived a perfect life. And realistically, a lot of us have probably broke the law at some point or another.
이게 어떻게 실수야?
And I'm involved in.
그럼 범죄 저지르고 안 잡히면 그만이다.
So I do feel that, people lose sight of that.
이 마인드로 사니?
I know to some, I'm a headline, I'm a villain, I'm a bad mom, I'm a whatever.
와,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But that's because I never snowball of it.
뭐임 이게? 아니 이 사고방식인데 이해가 안 가는데?
I don't think I knew how to start. I was somebody different in those moments. I was in an awful place mentally. It was like I had a mask on or something. I don't even know who I was.
아니 뭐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She kind of changed. She was more introverted, didn't reach out as much. I guess more self-absorbed too, maybe.
내 폼 안 올려요?
아, 까먹었다. 500원 추가 걸기 위해 못 올림. 헐, 나 집에 왔고요. 한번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애매하네. 구도를. 좋아. 자, 이제 화장을 지워야 되니까 안경을 벗을게요. 안경 자국 있음 주의. 이렇게 펌프를 조금 좀 많이 해서 자극이 좀 덜하게 충분히 해줍니다. 요즘 피부 이슈로 화장을 살짝 두껍게 해가지고 피부를, 그래서 지금 진짜 너무 개운해요.
ASMR. 근데 이거를 너무 꽉 눌러서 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콧대, 이 콧대랑 눈 사이 이렇게 잘 씻어줘야 돼요. 그리고 입, 그리고 목. 네, 아비브의 어성초 패드고요. 이거는 일단 이마에다가 매끈한 면 올려주고, 그쵸? 그 다음 이거는 제가 올영 세일 때 샀던 건데 이게 광고를 봤어요. 늘어나서 모공을 쫙 조인다는 광고. 이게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게 신기하게 늘어나는 방향이 있음. 여기로는 잘 안 늘어나요. 근데 이 방향으로 잡으면 쭉 늘어나거든요. 얘를 그 상태로 이렇게 하면은 얘가 다시 이렇게 수축 딱 뭔가 이렇게 착 잡는 느낌이 나면서 모공을 딱 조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 기능이 될까 했지만 그냥 궁금해서 사봤어요. 이게 PDRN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되고요. 여러분, 저 이제 불 다 껐고요. 자기 전에 크림도 발랐습니다. 자기 전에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립 마스크 옛날에 보내주신 건데 입술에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이거 하고 여기서 립 스크럽도 있거든요, 이거. 그걸 아침에 하면은 자극을 진짜 덜하게? 자극이 덜하게 립 관리가 가능해요. 저는 워낙에 입술이 진짜 건조해서 365일 립밤을 달고 살고 한 이틀에 한 번꼴로 립 마스크를 옛날에 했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립 마스크가 아침에 손톱을 벗겨내면은 자극이 심한데 얘는 좀 덜해서 좋아요. 자극 거의 없는 듯? 근데 어쨌든 이렇게 밤에 이걸 바르고 자고요. 비타민이 생각보다 알약이 좀 커가지고 알약 못 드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먹기가.
저희 집 강아지를 소개합니다. 귀엽죠? 저희 바디필로우지만. 지금은 12시 11분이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하루가 왜 이렇게 길지? 어쨌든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안녕.